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오픽, 내일도 오픽, 오픽 오픽 유민쌤이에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험 전에 꼭 보고 가야 할 top three 주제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다뤄볼 거는 선택형 주제 top three거든요. 최근에 시험 본 우리 수강생들을 보았을 때 선택형 주제 중에 가장 출제율 높은 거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어요. 빠르고 신속하게 알아봅시다. 똑같은 말이네. Anyway, 바라볼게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은 top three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형 주제에서 출제율이 높았던 top three. 바로 해외여행입니다, 여러분. 우리 해외여행은 어떤 세트를 보시면 되냐면요. 변형된 세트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최근에 우리 학생들 거 시험 본 후기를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해외여행이라는 주제가 변형된 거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우리 해외여행이 변형된 세트는 제 전 영상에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답변 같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확인하고 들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해외여행의 변형 세트는 바로 첫 번째 문제, 너의 첫 처음으로 갔던 해외여행 얘기해봐. 두 번째, 너 어릴 적 갔던 해외여행 얘기해봐. 세 번째, 기억에 남는 사건 얘기해봐. 가 출제율이 가장 높았네요. 자, 우리 그러면 top three 해외여행이었습니다. 자, 우리 그럼 top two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택형 주제 중에서 가장 출제율 높았던 top two 바로 두구두구두구 음악입니다. 자, 우리 음악이란 주제에서도 가장 출제율 높았던 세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너가 좋아하는 음악 가수를 얘기해주겠어 라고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는요, Who is your favorite singer? 이라고 나오는 게 아니라 Who are your favorite composers or singers? 라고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가수를 한 명 준비하지 마시고 두 명을 미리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제로는 좋아하는 가수들 를 물어보는 문제고요. 두 번째는 바로 너가 어릴 적에 들었던 음악과 지금 듣는 음악, 혹은 너가 좋아했던 음악이 어떻게 변함이 되어, 변형이 되었니, 변화가 되어 왔니? 라고 물어볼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에게 물어보는 건 과거랑 현재 시제를 같이 쓰는 걸 물어보는 거겠죠? 십 대에 좋아했던 거와 지금 듣는 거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음악의 세 번째 세트는 바로 경험담을 물어보는 live music을 물어볼 겁니다. 너 live music 들으러 간 적 있어? 라이브 카페를 갔거나 콘서트를 갔을 거야. 경험이 없다고 하면 여러분 점수도 없어집니다. 절대 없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갔던 콘서트 경험담이나 라이브 카페 경험담을 굉장히 신나게 음, 재밌었어, 너무 좋았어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의 선택형 주제 중에서 출제율 높았던 top two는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top one이 남았네요. 자, 우리 top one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집이라는 주제입니다. 공통의 주제죠. 우리 집 세트 중에서도 가장 출제율 높았던 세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 첫 번째는 바로 집을 묘사해줘. 항상 나오죠? 여러분들의 집을 현재 시제를 사용하셔가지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옛날에 살았던, 어릴 적에 살았던 집과 지금 집을 비교해달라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요게 바로 두 번째 문제. 여러분들의 과거 시제와 현재를 다시 한 번 더 체크하고 싶고요. 여기서의 키포인트는 비교급도 같이 한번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난 요즘에 조금 더 넓은 집에 살고 있어. 조금 더 럭셔리해졌어. 혹은 조금 더 모던해졌지라는 여러분의 비교급 표현 써주시면 더더더더 점수를 높이는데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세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의 집에서 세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이 변화를 준 경험담을 다시 한번 더 물어볼 겁니다. 세 번째 문제에서 이 경험담은 바로 여러분의 과거 시제를 다시 한번 check up하고 싶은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변형, 변형을 한 적이 있어? 변화를 준 적이 있어? 다시 한번 더 없다고 하면 여러분 점수도 없어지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우린 여기서 응, 나 변함을 줬었어. 나 renovating 한 적도 있었고 무언가를 변화를 주면서 새로운 가구도 사고 이것도 사고 나 변화를 주면서 무언가 조금 더 발전을 시켰어 라는 스크립트로 여러분들의 경험담을 가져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러분과 아주 간략하고 아주 심플하게 아주 신속하게 여러분들의 top three 선택형 주제 중에서 가장 출제율 높은 거 아이들을 바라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장 가시기 전에 꼭 보고 가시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우리 여러분들의 경험담이라든지 스크립트를 꼭 넣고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